최근 부산에서 심야 시간 스프링클러가 없는 노후 아파트에서 난 잇단 불로 어린 자매 등 4명이 목숨을 잃은 사건이 있었죠. 부산시가 예방 대책을 내놨습니다. 돌봄 서비스를 강화하고 화재 대응 장비를 지원하겠다는 건데 실효성이 있을진 의문입니다. 보도에 강성원 기자입니다.
지난 6월 24일 부모가 청소일을 나간 새벽 멀티탭 쪽에서 시작한 불로 초등생 자매 2명이 숨졌습니다. 불과 8일 만인 지난달 2일 밤 부모가 집을 비운 사이 불이 나 8살, 6살 어린 자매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두 화재 모두 낡은 아파트라 스프링클러가 없었고 아이들만 남겨진 밤사이 일어났습니다. 화재 발생 한 달여 만에 부산시가 대책을 내놨습니다. 먼저 밤 10시부터 다음 날 오전 6시까지 야간 돌봄 서비스를 강화하고 야간 어린이집과 시간제 보육기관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서비스 이용이 원활하도록 24시간 안내 콜센터도 운영합니다. 임대아파트와 복지시설에는 순차적으로 스프링클러 체계를 갖추도록 할 계획입니다. 또 고용량 멀티탭과 단독 경보형 연기감지기를 설치합니다. 노후 공동주택 등을 중심으로 올해 5천 가구, 내년 12,000 가구에 우선 지원합니다. 하지만 부산시가 추산한 스프링클러 미설치 주택수만 58만 가구, 부족한 예산 탓에 화재 예방 용품 지원 대상은 전체의 0.03%에 불과합니다.
올해와 내년에 걸쳐서 먼저 우선적으로 시행하겠다는 말씀이시고, 내년 유의에 대해서는 저희가 별도의 계획을 수립을 해서 더 확대해 나갈 수 있도록.
부산시는 이달 말까지 스프링클러가 없는 노후주택에 대해 긴급 점검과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초등학생 대상 안전교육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강성원입니다.